샬롬, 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이음채플입니다. 오늘 말씀은 욥기 18장 1절부터 21절 말씀입니다. 제가 메시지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수아 사람 빌닷이 끼어들었다. 정말 지루하기 짝이 없는 말장난만 하고 있군. 정신 차리게 문제의 핵심을 봐야 하지 않나? 자네는 왜 친구들을 우둔한 짐승 취급하는가? 우리가 아무것도 모른다는 듯 깔보고 있군. 어찌 그리 흥분하는가? 세상이 자네 입맛에 맞게 다시 설계되기를 바라는가? 자네의 편의를 위해 현실이 멈추기라도 해야 하는가? 악한 자의 빛은 꺼진다. 이것이 세상의 원리네. 그 불꽃은 사그라들고 소멸한다네. 그들의 집은 어두워지고 그곳의 등불은 모두 꺼져버리지. 그들의 힘찬 발걸음은 약해져 비틀거리고 자기가 놓은 덫에 걸려든다네. 그들 모두 자신들의 형식주의에 얽매이고 발목이 붙잡히며 목에는 올가미가 씌워지지. 자신들이 숨겨놓은 밧줄에 걸려 넘어지고 제 손으로 판 구덩이에 빠진다네. 사방에서 공포가 엄습하면 그들은 허둥지둥 달아난다네. 배고픈 무덤이 잔뜩 벼르고 있지. 저녁 식사로 그들을 집어삼키고 먹음직한 요리로 차려내서 굶주린 죽음에게 한턱 내려고 말이야. 그들은 아늑한 집에서 붙잡혀 사형수의 감방으로 곧장 끌려간다네. 그들의 목숨은 연기가 되어 올라가고 산성비가 그 잔해를 적시지. 그들의 뿌리는 썩고 그 가지는 시든다네. 그들은 다시 기억되지 못하고 묘비 없는 무덤에 이름 없이 묻힌다네. 빛에서 어둠으로 내몰리고 세상에서 내쫓긴다네. 자식 하나 두지 못한 채 빈손으로 떠나니 그들이 이 세상에 살았음을 보여줄 것이 전혀 없지. 그들의 운명을 보고 서쪽 사람들이 소스라치게 놀라고 동쪽 사람들이 기겁을 하며 이렇게 말할 걸세. 저럴 수가. 사악한 자들에게는 저런 일이 벌어지는구나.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의 말로가 저렇구나. 자, 욥의 친구 빌닷이 듣기에 욥의 주장이 너무나 건방졌습니다. 그래서 화가 난 빌닷은 욥의 답변을 더 이상 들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욥을 무시하는 발언을 하면서 다시 한번 악인이 스스로 고난을 자초한다는 논리를 강조합니다. 욥이 지금 아무리 의로운 척을 해도 그가 당하는 고난이 바로 그가 악인임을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자, 빌닷은 악인의 최후에 대해서도 거침없이 말합니다. 악인의 파멸은 그 자신에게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그 집안과 후손에게까지도 임한다고 말하고 있죠. 자, 이 빌닷이 묘사한 악인의 운명은 사실 모든 인류의 운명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중에 의인은 하나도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가 맞이할 죄인의 운명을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감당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당하신 고난이 우리 죄 때문임을 기억하면서 그를 영화롭게 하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자, 죄인의 운명을 대신 당해 주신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또 감사하는 하루 되기를 축원합니다.